역사상 가장 위대한 지혜를 가진 분 중 한 명으로 꼽히는 분이 바로 부처님이시죠. 그런데 그런 부처님조차도 끝까지 대답을 거부한 질문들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바로 그 침묵 속에 숨겨진 아주 깊은 가르침을 함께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자, 바로 이 질문입니다. 깨달음을 얻은 사람, 즉 여래는 죽고 나면 어떻게 되는 걸까? 존재하는 걸까? 아니면 사라지는 걸까? 이건 뭐 수세기 동안 사람들이 부처님께 던졌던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었어요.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게 아니죠. 이건 우리 존재의 본질 그 자체에 대한 탐구니깐요.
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. 여래는 죽은 뒤에 존재합니까? 아니면 존재하지 않습니까? 혹시 존재하기도 하고 존재하지 않기도 한 건가요? 그것도 아니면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 존재하지 않는 것도 아닌 건가요? 이 네 가지 가능성, 이 모든 질문에 대해서 부처님은 딱 잘라 말씀하셨습니다. 나는 답하지 않겠다. 이게 그냥 회피하는 게 아니었어요. 사실은 바로 이 침묵이 진짜 가르침의 시작이었던 거죠. 자, 그럼 이 침묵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? 첫 번째 단서는요, 케마라는 아주 지혜로운 비구니와 어느 왕의 대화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.
케마 비구니가 이런 말을 해요. 여래는 저 거대한 바다와 같아서 깊이를 알 수 없고 헤아릴 수도 없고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. 정말 멋진 비유 아닌가요? 생각해보세요. 우리가 컵 하나 들고 가서 이 바다에 물이 얼마나 있지? 하고 재려는 거랑 똑같다는 거예요. 우리가 가진 측정 도구, 그러니까 우리의 언어나 생각만으로는 그 어마어마한 실체를 담아낼 수가 없다는 거죠.
아니, 근데 왜 여래는 헤아릴 수 없을까요? 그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요? 그건 바로 깨달은 분은 우리가 보통 나라는 사람을 규정할 때 쓰는 그 기준들, 그 개념들로부터 완전히 벗어나 있기 때문입니다. 측정의 대상이 아닌 거죠.
그렇다면 우리가 나라고 부르는 건 대체 뭘로 이루어져 있을까요? 그리고 왜 이 기준이 깨달은 분에게는 통하지 않는 걸까요?
불교에서는요, 나라는 게 어떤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고 봐요. 대신 다섯 가지 요소, 이걸 오온이라고 부르는데요. 이것들이 잠시 모여있는 묶음 같은 거라고 설명합니다. 자, 보세요. 첫째, 우리 몸, 즉 물질이 있죠. 둘째, 즐겁다, 괴롭다 하는 느낌. 셋째, 이건 책상이다, 저건 나무다 하고 알아차리는 인식. 넷째, 아, 물 마셔야겠다 하는 생각이나 의지 같은 형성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알고 있는 의식. 이 다섯 가지가 잠깐 합쳐져서 나라는 걸 이루고 있다는 거예요. 중요한 건 이 중에 염원한 건 하나도 없다는 거죠.
이 지점에서 아누라다라는 한 비구가 엄청난 딜레마에 빠집니다.
그럼 여래는 이 오온이랑 같은 건가? 아니면 오온 안에 있나? 그것도 아니면 오온이랑 전혀 다른 존재인가? 너무 헷갈려서 부처님께 직접 여쭤봤죠. 그랬더니 부처님께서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요. 깨달은 존재는 이 계속 변하는 오온과 같다고 할 수도 없고 그 안에 들어있다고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완전히 따로 있다고도 할 수 없다. 그 어떤 틀에도 가둘 수 없다는 뜻이죠. 바로 이겁니다. 이게 핵심이에요. 자, 생각해 보세요. 멀쩡히 살아있는 깨달은 분을 보고도 그 안에서 고정불변의 나라는 실체를 찾을 수가 없는데 어떻게 그분이 돌아가신 후에 존재하는지 아닌지를 물을 수 있겠어요? 질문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거죠.
자, 이 질문이 왜 애초에 잘못되었는지를 아주 기가 막히게 보여주는 비유가 하나 있습니다. 바로 부처님의 가장 유명한 비유 중 하나죠.
어느 날 바차고타라는 사람이 부처님께 와서 또 그 질문을 합니다. 깨달은 분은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? 그러자 부처님께서 이렇게 되물으셨어요. 저기 불이 타고 있다가 꺼졌다고 칩시다. 그럼 그 불꽃은 동쪽으로 갔습니까? 서쪽으로 갔습니까? 아니면 남쪽, 북쪽으로 갔습니까?
불이 타려면 당연히 연료가 필요하죠. 우리 존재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의 연료는 바로 무언가에 대한 집착과 갈망이에요. 그리고 그 연료가 타면서 내는 불꽃이 바로 괴로움인 거죠. 깨달은 존재, 즉 여래는요, 그냥 이 연료를 다 태워버린 상태일 뿐입니다.
그러니까 꺼진 불꽃이 어디로 갔냐는 질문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존재할 조건, 즉 연료가 사라졌으니까 그냥 꺼진 거죠. 불꽃이 어디로 갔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활활 타오르던 괴로움이 드디어 멈췄다는 사실, 바로 그게 중요한 겁니다.
이 비유는 부처님께서 궁극적으로 무엇에 관심이 있으셨는지를 정말 명확하게 보여줍니다. 우리의 관심을 저 멀리 있는 형이상학적인 고민에서 바로 지금 여기에 현실 문제로 확 돌려놓는 거죠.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나는 오직 한 가지만을 가르친다. 괴로움, 그리고 그 괴로움의 소멸. 이게 전부입니다. 부처님의 침묵은 지식을 숨기려는 게 아니었어요. 오히려 그런 뜬구름 잡는 얘기는 그만하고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이 현실의 고통을 해결하는 데 집중합시다 라고 가르치는 아주 적극적인 가르침이었던 거죠.
이런 사후세계에 대해 고민하는 건요. 독화살을 맞은 사람이 잠깐, 이 화살 누가 쐈어? 어떤 활로 쐈지? 독은 무슨 종류야? 이런 걸 다 알기 전에는 치료를 안 받겠다고 버티는 거랑 똑같다는 거예요. 지금 가장 급한 건 뭡니까? 맞습니다. 당장 그 화살부터 뽑는 거죠.
결국 부처님의 침묵은 우리에게 이런 메시지를 던집니다. 답도 없는 질문에 매달리지 말고 대신에 바로 지금 내 삶의 괴로움을 끝내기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는가를 물으라고요. 자, 여러분의 삶에서 지금 당장 가장 중요한 질문은 무엇인가요?